수학의 2의 1 5주차 수업입니다. 연쇄법칙을 하겠습니다. 연쇄법칙. 연쇄법칙의 의미는 뭐냐면 미분, 합성함수의 미분에 해당되는 거죠. 미분입니다. 자, 두 함수를 연결했다. 연결이 합성이죠. 미분 가능한 두 함수를 연결해서 하나의 함수로 합성했을 경우에 합성한 함수도 미분 가능하다. 이게 바로 연쇄법칙입니다. 그러면 미분 가능하다 그러면 미분계수가 있는데 미분계수를 어떻게 구할 것이냐, 이 얘기죠. 우리는 만약에 요 얘기를 한번 잘 생각을 하면, 자, 어떤 A라는 걸 넣습니다. 여기다 F라는 거에. 그러면은 여기가 A를 딱 넣으면은 그 A에서 우리 A 속도를 보면은 2배가 됐어요. 다음 여기다가는 A를 쭉 넣었으면 여기다 뭐가 들어갈까요? A가 들어가는 게 아니죠? FA가 들어가요. FA를 딱 넣으면 얘는 속도가 3배가 됩니다. 그런데 여기 한꺼번에 뭐가 뭔지 모르게 이렇게 쌓여져 있어요. 그런 함수를 이렇게 했을 때 이 기계에다가 A를 딱 넣으면 결과적으로 얘는 6배의 속도를 갖습니다. A에서가 납니다. 그런 얘기를 하는 거죠. 근데 각각의 속도를 곱한 거에 해당되더라 하는 얘기죠. 다음 보시면 우리가 연쇄 법칙을 정확히 얘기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연쇄 법칙은 저는 이렇게 기계를 연결한 걸 얘기했죠. F라는 기계가 있고요. G라는 기계가 있고요. 그래서 여기서 A에 넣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합성이 GF고요. 그 다음에 얘는 이렇게 해서 FA가 들어가죠. 그쵸? 자, F는 A에서 미분 가능하고 G는 FA에서 미분 가능하면 얘는 어디서 미분 가능할까요? 정의역인 A에서 미분 가능합니다. 그 얘기를 하고 있죠. 자, 그런데 미분 가능한 것까진 괜찮은데 미분계수는 어떻게 구할까요? GF'A는 자, 여기서 미분 가능하니까 F'A가 있고요. G가 어디서 미분 가능하죠? FA에서 미분 가능하니까 미분계수가 G'FA가 있습니다. 그거 두 개를 곱한 거에 해당되더라 하는 거죠. 곱했더라.
자, 우리는 요 얘기를 또 이렇게도 볼 수 있습니다. X라는 함수를 넣으면은 y라는 변수가 나오고 y는 fx, 그 다음에 y라는 변수를 그대로 넣으면 z라는 함수가 나오고 g는 gy가 이렇게 됩니다. 그럼 이렇게 y가 안 보이는 상태에서는 f, g, x, z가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우리는 요 얘기 z를 정의역인 x로 미분하면은 어떻게 되느냐? 합성함수는 여기 dy를 이렇게 곱하고 나눈 것처럼 이런 식으로, 그쵸? 그래서 얘는 dx, dz는 여기서 뭐가 나오죠? Dx, dy가 나오죠. 여기서 그쵸? 그 다음에 여기서 뭐가 나오죠? Dy, dz가 나오죠. 그래서 두 개 곱하는 거죠. Dz, dy, dy, dx 이렇게 얘가 곱하고 나눠진 것처럼 의미는 그렇진 않아요. 그래도 그런 식으로 들어간다는 느낌이 저것도 딱 맞아떨어지는 어떤 부분이 있겠다. 기호가 그런 느낌이 들도록 이렇게 논리가 정해져 있다는 얘기죠. 기호를 잘 정했다는 얘기죠. 자, 그리고 이런 것들도 A 어디에서예요? A에서라면 여기는 FA, 왜냐면 Y의 정의역이니까, 얘는 A, X가 정의역이니까. 이런 식으로 일기호 많이 보셨을 거예요. 합성함수 미분할 때 dy를 곱하고 나눈 것처럼, 네, 곱하고 나눈 건 아니에요. 그래도 꼭 그런 것처럼 보이도록 기호를 정한 것이다. 이렇게 됩니다. 자, 이번에는 세 개의 함수가 합성됐을 때는 어떻게 될 것이냐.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되죠. 세 개의 함수, f라는 함수, 그 다음에 g라는 함수, h라는 함수. 이렇게 돼서 우리는 h, g, f라는 함수 이런 식으로 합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럴 때에는 이런 식으로 a가 이렇게 들어가면 여기에 FA가 들어가고요. 그리고 GFA가 들어가죠. 그래서 이 함수의 미분은 이게 A에서 미분 가능하고 G는 FA에서 미분 가능하고 실과 같은 거예요. 여기에서는 H는 GFA에서 미분 가능하면은 요거 함수의 A에서 미분은 H'의 GFA, G'의 FA, F'의 A를 곱한 거더라. 네 개도 마찬가지고 그런 함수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함수를 미분할 때는 어떻게 합성이 얼마나 많이 되어 있는지를 이렇게 보셔야 되고 가장 겉에 뭐지? 그 다음 뭐지? 그 다음 뭐지? 가장 먼저 합성되고 이건 F가 가장 먼저 합성된 거에 해당되죠. 그거를 상자로 보면 이런 식으로 가장 먼저 합성되고 그 다음, 그 다음 이게 가장 겉이죠. 그래서 겉에서부터 하나씩 미분해서 들어갑니다. 하나씩 미분해서 들어가고 그때의 값은 GF에 대해서, 그 다음 G를 미분해서 들어가고 그때의 값은 F에 대해서, F를 미분해서 들어가고 그 다음은 이렇게 돼서 겉에서부터 차례차례 미분해서 들어간다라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다음 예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자, h prime x는 10승이죠. 16x제곱 플러스 3x 플러스 1의 9승, 그 다음에 12x 플러스 3 이렇게 되겠죠. 괜찮습니까? 가장 겉에 뭐가 있어요? 10승이 있기 때문에 그걸 미분한 거죠. 다음 보겠습니다. H prime x, 얘는 코사인이 먼저 미분돼야 되겠죠? 마이너스 사인의 3x 빼기 4분의 파이 곱하기 3 이렇게 되죠. 그래서 마이너스 3의 사인 3x 빼기 4분의 파이 이렇게 되겠습니다. 다음 보겠습니다. H prime x 구해보겠습니다. H는 루트의 1 플러스 x 4승이에요. 그래서 이게 2분의 1승이잖아요. 그래서 2분의 1에 1 플러스 x 4승에 마이너스 2분의 1. 그 다음에 4x 3승. 그쵸? 그래서 얘는 2 루트 1 플러스 x 4승에 4x 3승. 얘는 2 루트 1 플러스 x 4승에 2 없죠? 2x 3승. 됐습니까? 다음 보겠습니다. 요거 곱의 미분이니까 한번 해보죠. Dx d에 x제곱 루트 1 플러스 x제곱. 한번 보죠. 곱의 미분. 앞에 거 미분하고 뒤에 거 가만히 있고, 그 다음에 앞에 거 가만히 있고 뒤에 거 2 루트 1 플러스 x제곱에 2x 이렇게 가만히 있죠. 그 다음에 여기서 가만히 두는 게 아니고 한번 통분해보죠. 1 플러스 x제곱, 요건 없어지고요. 그 다음에 2의 x 1 플러스 x제곱. 왜냐면 이걸 곱하고 나눠줬죠? 그래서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에 더하기 x 3승. 그래서 얘는 루트 1 플러스 x제곱 2x에 플러스 2x 3승 플러스 x 3승 루트에 1 플러스 x제곱에 x에 2 플러스 3x 3제곱 이렇게 되겠습니다. 괜찮습니까? 이거 해보겠습니다. Dx dy 다시 3에 3x 빼기 1 5x의 제곱, 그 다음에 3x 빼기 1의 분수함수 5에 3x 빼기 1 빼기 5x에 곱하기 3, 얘는 3x 빼기 1의 4승 <laughs> 맞죠? 그리고 3 곱하기 5 x의 제곱 <laughs> 그 다음에 여기에 얘 보죠. 15x 빼기 5 빼기 15x 이렇게 됐죠? 다 정리하죠. 3x 빼기 1의 제곱, 그 다음에 3 마이너스 3 곱하기 5 곱하기 25x 제곱. 그래서 얘는 3x 빼기 1의 제곱 빼기에 375x 제곱 이렇게 되겠습니다. 다음 보겠습니다. 이거는 사인의 3승, 그쵸? 그거의 x, 얘는 사인의 x 3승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f prime x를 미분하면 3 사인 제곱 x 코사인 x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g prime x는 코사인 x 3승 곱하기 3x 제곱 3x 제곱 코사인 x 3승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요거 미분해 볼게요. F prime x는 마이너스 사인 루트 오메가 x 곱하기 루트 오메가 x는 어떻게 돼요?
2 루트 오메가 x, 오메가 x 미분하면 오메가, 그쵸? 그래서 이건 어떻게 돼요? 2 x분의 루트 오메가 사인 루트 오메가 x 빼기가 있어야 되겠네요. 자, 이거 잘 보죠. 이렇게 함수에 대해서 정확히 주지 않고 이런 값만 주어졌습니다. 표로. 그러면은 h prime 1을 구하래요. 자, g가 뭐죠? fg예요. fg, g, 우리는 아까는 gf지만 이건 fg라고 썼어요. 한번 볼까요? F prime 요거니까 괜찮습니까? G1, G prime 1 이렇게 되죠. 자, F prime G가 1, G가 1을 함수값으로 가지면 뭐죠? 2, 그쵸? 그 다음에 G prime 1. 그래서 얘가 뭐죠? F prime 2, 7, 그쵸? G prime 1, 3, 그래서 21이 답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H prime 2 어떻게 되죠? F prime G2, G prime 2 이렇게 되죠. 그러면 얘는 F prime의 G2는 이거 빨간색으로 해볼까요? G2는 얘죠. 2. 그 다음에 G prime 2. 그쵸? 그래서 F prime 2는 G는 죄송합니다. 여기가 1이죠. 1. 요거 <laughs> 1이라고 해놓고 2를 써요. F prime 1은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5. 그쵸? G prime 2는 이렇게 되겠습니다. 4. 그래서 답이 20이 나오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합성함수에 대한 이렇게 미분을 예제로 여러 개 풀어보았습니다. 한번 연쇄법칙에 대한 요점을 정리해보면 이렇게 두 개가 함수가 이렇게 기계가 이런 식으로 연결되어 있다라면은 자, 미분이 가능하다라는 얘기는 이렇게 했을 때 이게 부드럽게 간다는 얘기죠. 여기서 A라는 걸 넣어도 소리가 조용하게 부드럽게 아니면은 그쵸? 그 다음에 FA를 넣었을 때도 부드럽게 간다라면 전체적으로 얘는 A를 넣었을 때 부드럽게 가는 것만 보이더라. 그쵸? 그런 얘기예요. 미분계수는 자, G, F의 prime의 A, 여기가 F면 미분계수는 G prime 겉에 거 먼저, 가장 나중에 거 먼저 FA, F prime A. 굉장히 여러분 많이 많이 공부를 했지만 한 번 더 봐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합성함수 미분법은 정말 중요한 부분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미분에서 딱 하나를 물어봐라 그러면 합성함수 미분을 물어볼 것 같아요. 가장 많이 유용하니까요. 그래서 여러분들 부족한 점이 있으면 많이 보충해 주시고 이렇게 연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어요.